절대값은 개념은 중학교 1학년 때 선생님이 나온다고 했지. 근데 얘가 관련된 문제는 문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중학교 3학년 문제집에 나오면 그건 선생님이 바짝 긴장하라 그랬어.
네. 나왔어요.
왜? 절대값은 어려워.
그럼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나올 수도 있죠, 당연히. 절대값은 어려워요.
지금 안 나와요?
중학교 1학년 때 나오는 수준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근데 중학교 1학년에 넘어가서 중2, 중3 때 절대값에 대해서 안 배우는데도 불구하고 중2, 중3 문제 푸는데 절대값이 나왔어? 그럼 긴장 바짝 하셔야 돼요. 그럼 문제 어려운 겁니다. 절대값이요. 중학교 때 1학년까지밖에 안 나온다 생각하면서 절대값은 쉬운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네.
모든 수학이 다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절대값은 중학교 과정에 만약에 1학년이 넘어갔는데도 나오면 어쨌든 1학년까지 포함해서 절대값 기호가 나오면 긴장 바짝 해요.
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이에요. 옳지 않은 것. 이번엔 옳지 않은 거니까 확실하게 구해야지. 2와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같대. 맞아? 절대값 얼마인데?
어? 그냥 고개 안 들었는데 맞았네.
2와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얼마? 2의 절대값 얼마?
2, 2.
마이너스 2의 절대값? 2. 그렇지. 절대값이 1보다 작은 정수는 한 개이다. 절대값이 1보다 작은 정수. 절대값이 1보다 작은 정수.
네.
뭐 있어? 절대값이 1보다 작대.
네.
1보다 작은 정수는 한 개이다. 절대값이 1보다 작은 정수 뭐가 있어?
0.
그렇지. 다 냈네. 절대값은 음수를 가질 수 있다 없다? 절대값은 음수를 가질 수 있다 없다?
2.
절대값은 음수를 가질 수가 절대 없어요. 거리잖아, 거리.
네.
자, 절대값 A의 값을 얘기하세요 라고 했을 때 별표야. 이 별표는 절대로 절대로 음수가 나올 수 있다 없다? 없어요. 무조건 뭐 해야 돼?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세화 이해 가안가?
네.
거리잖아, 거리. 거리는 음수 나올 수 없다 그랬잖아, 선생님이.
네.
세화랑 중거리는 집에서 집 거리는 마이너스 1km. 말이 돼?
아니요.
아니 뭐 네 집은 뭐 지상 1km 있고 내 집은 지하 1km 있어? 그 뜻이야?
아니요.
웃긴 거잖아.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거리를 얘기할 때는 음수가 나올 수는 없어.
네.
세화 이해 가냐?
네.
절대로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네.
근데 절대값 얘기를 하면서 정수 얘기했어. 그럼 정수, 절대값인데 정수야. 요 안에 들어가는 얘가 정수래. 근데 걔가 1보다 작대. 그럼 뭐밖에 없어? 0밖에 없는 거잖아.
네.
그럼 뭔가의 절대값이 0이 나오려면 가운데 있는 수는 무조건 뭐야? 0 한 개밖에 없는 거죠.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니 안 가니?
가요.
이해 갔어?
네.
0 한 개밖에 없죠. 이거 한 개 맞죠?
네.
어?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야? 음수의 절대값은 0보다 작다. 음수의 절대값은 0보다 작다.
아니.
안 되지. 왜? 마이너스 2의 절대값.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건 자꾸 좋진 않은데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0보다 작냐?
아니요.
절대값은 무조건 뭐라 그랬어 선생님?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잖아.
같아요.
있을 수 있는 말이 없는 말이야.
없는 말.
답 몇 번? 3번이 되는 거지.
3번.
4번 볼게요. 4번은 A가 양수면 A의 절대값은 자기 자신이다. 이거 무슨 말이냐? 여기에 4를 썼을 때 뭐가 나온다?
아,
얘 자기 자신 4가 나온다는 얘기야.
맞아요.
그치?
네.
양수나 0은 그렇게 나와요. 근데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은 마이너스 3이라는 점이 수직선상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이기 때문에 얼마가 나와야 돼?
3.
3이 나와야 돼. 그 자신이 나오는 거야? 자신이 나오지 않죠. 마이너스 3과 3은 같지 않으니까, 그지?
네.
그걸 부호를 떼고 나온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을 텐데 그거 선생님이 좀 이따가 나중에 저기 뭐냐 수정해 줄 거야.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만 참아봐.
네.
그래서 잠을 깨려고 하는 것 때문에 참 이뻐 보여 그건. 그 다음에 5번 수직선에서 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0을 나타나는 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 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자, 수직선상에 딱 있는데 여기가 0이야. 됐어요?
네.
양수 구간이라고 그랬지 여기가.
네.
부호로는 플러스가 붙는 거고 음수 구간이라고 했지. 부호로는 마이너스가 붙는 건데, 자, 얘는 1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마이너스. 커져요.
작아지면서 커지는 거지. 작아지면서 커지는 거지. 얘는 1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작아져요.
작아지면서 커지는 거지. 이해가 안 가?
가요.
근데 절대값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커져요.
커지고 있는 거고, 절대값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작아져요.
작아지고 있는 거고. 절대값은 어떻게 된 거야?
작아져요.
작은 거고, 절대값은 어떻게 된 거야?
커져요.
커지게 되는 거야. 이해가?
네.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양수 구간에서는 절대값이 큰 거고, 됐어요? 음수 구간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절대값이 작은 거야. 생각하기 귀찮으니까 어떤 생각을 해보자? 이런 생각을. 0에서부터 멀어질수록 절대값은 크고 0에서 가까워질수록 절대값은 작아진다.
커진다. 작아져요.
이렇게 생각하지. 양수, 음수 구분 없이. 5번 보기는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0에서 나타내는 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수의 절대값이 큰 거.
맞아요.
맞는 말이죠. 답 몇 번? 답은? 옳지 않은 거. 답은 3번이 되겠지.
3번.
됐어요?
네.